우리 함께 말씀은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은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그 은혜를 받고도 점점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요, 지식적으로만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물론 지식적으로만 생각한다 할지라도 은혜라 표현할 수밖에 없고요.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죠. 하지만 지식적인 인정도 감사하겠지만은 건조합니다. 메마르죠. 갈수록이요. 하나님은 우리가 누구보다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고 열정을 가지고 이 땅에서의 삶, 단 한 번뿐인 이 삶을 주를 위해 드리기를 원하시거든요. 건조하고 메마르게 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주님이 그러셨거든요. 삼십삼 년이라는 짧은 그 이 땅에서 삶이었고요. 삼 년의 그 짧은 공생애 기간이었지만은 정말 그 짐 엘리엇이 그 에콰도르의 선교사의, 미국의 선교사인 그 에콰도르 갔던 짐 엘리엇이 고백한, 고백한 것과 같이 정말 자기의 마른 가지 같은 자기 삶이 활활 타올라서 정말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쓰임받기를 그 원했던 것 같이 예수님의 삶이 그랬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식도 주셨지만은 감정도 주셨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 형상이거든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그리고 돌보심, 그 따뜻한 손길에 우리는요, 안정감을 느껴요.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평안을 느끼게 되어지죠. 너무 감정적으로만 치우쳐도 안 되겠지만은 그렇다고 너무 학습적으로 지식적으로만 가는 것도 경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나의 감정에 치우치는 것은 괴로움이죠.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풍성하다고 한다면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그 교제가 계속 되어진다고 한다면은 이 땅에서 사는 동안 겪는 모든 일들, 더 나아가 주님 오시기 전에 성경에서 말씀하신 말세 때 일어날 모든 환난 또한 다 견디고 넉넉히 승리할 수 있습니다. 언제요? 하나님과의 그 은혜가, 깊은 교제가 지속되어질 때. 그 시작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들여서 우리를 사랑하시, 사랑하셨기 때문에 희생하시고 섬기시고 모든 것을 다 베풀어 주셨거든요. 그 은혜와 사랑을 이 고난주간을 통해 깊이 묵상하며 깨달으며 그것이 우리에게 누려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일 절에 보면은 우리가 전한 것이라고 했죠. 이사야를 비롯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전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여호와의 팔이라는 것은 뭐예요? 팔은 권능을 말하죠. 그것이 누구에게 나타났습니까? 저 수많은 유럽 땅을 정복했던 그 나폴레옹이요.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죽기 전에. 자신이 만든 제국은 일 세기를 넘기지 못했는데 저 작은 동네 평생 머리 둘 곳 없이 저렇게 살았던, 결국은 그 작은 땅조차도 차지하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그 예수는 영원한 제국을 만들었구나. 그런 고백을 했죠. 예수님의 그 섬김과 죽으심, 그 사랑이요, 결국은 전 세계를 정복한 것입니다. 그 권능이 어디서 나온 거예요? 그 능력이 어디서 나온 것입니까? 우리는 무엇에 지금 집중하고 있나요? 사람들이요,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세계복음화 얘기하면서요, 나폴레옹 같이 되기를 원한다니까요. 하나님은 그것을 말씀하시지 않았는데요. 예수님의 전 일생을 통해서 그것을 보여준 것이 아닌데요. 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그는, 그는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하죠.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연한 순 같고란 말은 무엇입니까?
잘린 나무 밑둥에 그 자라난 아주 작은 연한 그런 잎이라는 거죠. 이것은요, 정치적으로 아무 영향력이 없는 그 멸망된 다윗 왕조에서 메시아가 나올 것을 지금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마른 땅에서 나왔다. 마른 땅은 어때요? 그 마른 땅을 뚫고 그 잎사귀가 나오기는 힘들잖아요. 출생과 성장이, 그 메시아의 출생과 성장이 결코 순탄치 않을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그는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다고 했죠. 낮고 낮은 모습으로 오셔서요. 육체적인 동기를 가진 사람들이 봤을 때는 별 매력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너무나 비천한 낮고 낮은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근데요, 그것이요, 세상을 정복했죠. 삼 절에 보니까 그 예수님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는 멸시를 받아 복음을 듣는 것에 무관심했을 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평생에 예수님은 철저히 외면당하시는 그런 삶을 사셨죠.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멸시를 당했습니다. 그러면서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간고란 말은 무엇입니까? 슬픔이란 뜻이거든요. 예수님의 첫 일생을 보면요, 그 예수님의 그 복음을 거부하고 멸망에 이르게 된 세상을 보시며 늘 안타까워하셨고 흑암에 앉은 백성들을 보며 눈물을 씻, 눈물을 흘리셨거든요. 그 예수님을 향해서 오는 그 무리들을 보시면서 안타까워하셨거든요. 그 슬픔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예수님은 그 질고를 아는 자. 예수님은요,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완전한 인간이시거든요. 그래서 인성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와 똑같이 모든 고통을, 육신적인 그 아픔을 다 느끼시는 분이십니다. 십자가에 달리기까지, 그리고 공생애 기간 동안 끊임없이 그 질고를 겪으시며 그 길을 걸어가신 것이죠. 근데 그 예수님을 보는 사람들의 모습은 어땠어요? 그 얼굴을 가렸다고 했어요. 그 얼굴을 가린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문둥병 걸린 자 같이 그런 철저한 외면을 당하셨다는 거예요. 그럼 왜 예수님이 그런 일을 당하셔야 됩니까? 예수님이 죄가 있으십니까? 없어요. 예수님은 누구신데요? 하나님이시거든요. 모든 존귀와 모든 영광을 받으실 그 예수님께서 왜 이런 멸시와 그런 간고와 그런 천대를 받으셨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죄를 위해서. 근데요, 우리는 어땠어요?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 시대 사람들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시대에 영적 이스라엘인 하나님의 그 큰 사랑과 그 은혜를 받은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도 우리의 생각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을 귀히 여기지 않아요. 말로는 사랑한다 한다, 말로는 영광 돌린다 한다. 그렇지만은 여전히 우리는 나 중심, 내 이익, 내 손해, 내 감정, 내 의, 내 자존심, 그거 조금 건드리면은요, 이것도 뭐고 저것도 없어요. 하나님보다 내 편의, 하나님보다는 내 시간, 하나님보다는 내 감정, 하나님보다는 내 몸에 그런 것들을 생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이죠. 우리는 여전히 지금도 주님을 외면하며 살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말로가 아니라요, 생각과 삶을 통해서요. 예수님은 낮은 자리에서 우리를 섬기셨습니다. 정말로 우리를 위해 그 사랑이라는 증거로 모든 것을 다 받으셨다니까요. 그런데요, 이 은혜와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는 이 은혜와 사랑을 받은 이 교회가, 주님이 특별히 세우신 이 목회자가요, 예수님과 같이 낮은 자리, 섬기는 자리보다는 높은 자리, 섬김을 받기 원하는 자리에 올라가기 원해요. 그리고 내 이름을 내려고 하죠. 하나님은 그런 것으로 영광받지 않으십니다. 우리 보고 좁은 길로 가라고 했어요. 사람들이 찾지 않는 그 좁은 길로, 협착한 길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아무도 찾지 않는. 우리가요, 때로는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삶 가운데 문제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 가리운 거라고 생각합니까? 사람들이 착각하거든요. 하나님 믿으면은 모든 게 다 잘 되고, 막 모든 게 다 응답받고, 그래야 사람들이 어, 좋아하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지. 그것은요, 세상 기준이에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의 기준입니다. 우리의 약할 때 강함 되시고, 우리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셨거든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문제와 어떤 어려움이 우리 눈앞에 있을지라도 그거와 상관없이 여전히 동일하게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clears throat> 감사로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세우기 원하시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 축복과 이 사랑 가운데 들어가기 원합니다. 오늘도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 더욱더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고 증거될 줄 믿습니다. 높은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라 낮고 낮은 자리로 들어가 주님과 같이 이 땅을 섬기며 우리의 전 일생을 통해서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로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